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실상관 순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실상 역시 8권 27쪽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상관은 처음에 영신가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영신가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신을 맞이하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걸 노래로 부르지는 않습니다만 생장의 집의 경우는 영신가를 약간의 음률을 붙여서 노래 형식으로 외우고 있습니다. 먼저 이 영신가로부터 실상관을 시작하는 이유는요, 영적인 교류 현상이기 때문에 신의 수호 속에서 이 행사를 한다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신가가 이제 총 4줄로 짧은 식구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생명실상이 40권이지 않습니까? 그 40권을 한 권으로 압축했다고 하면은 성경 감로의법이라고 얘기하실 정도로 감로의법의 중요성을 강조하시기도 하는데, 그런데 그것을 다시 또 이 4줄로 압축했다고 하면은 바로 영신가다라는 얘기도 자주 하셨습니다. 저자께서는. 그래서 그만큼 함축적으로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는 것이니까 같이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영신가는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성경 감로의 법에 제일 앞에 나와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시작이 되죠. 일체 생명을 살리시는 성신이시여, 이에 임하시와 충만하소서. 이것이 이제 첫째 줄인데, <clears throat> 여기서 말하는 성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종교 따라서 법신불이라고 보셔도 좋고 하나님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절대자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이한 내용이니까 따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 나의 삶은 나의 힘이 아니요 천지를 일관하여 계신 성신의 생명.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성신의 생명이 지금 나를 통해서 살고 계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하는 일은 내가 행함이 아니요 천지를 일관하여 계신 성신의 권능. 세 번째 줄이죠. 역시 모든 어떤 일을 해내도 그것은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신의 권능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무슨 일을 했을 때 상대가 알아주지 않아서 화가 나는 경우는 내가 했다는 막 에고가 앞서 있다고 할까요? 아상이 앞서 있는 경우에 화가 나게 되겠죠. 하지만은 나를 통해서 신이 하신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상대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크게 마음에 걸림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줄, 천지간 진리를 전하려 강림하신 생장의 집의 성신이시여 수호하소서, 이렇게 외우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앞에 나오는 성신과 다르게 생장의 집의 성신이란 분이 등장을 합니다. 이분은 그러니까 이 앞에서 1, 2, 3절에서 나오는 성신이라는 분은 절대자를 상징한다면은 그 절대자가 형상에 있는 분은 아니지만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화신으로 나타나온 분을 응화신이라고 하는데요. 불교적으로 보면 대체로 관세음보살이 그런 분에 해당이 되고, 또 기독교적으로 보면은 가브리엘 대천사 같은 분이 이런 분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관세음보살이라고 예를 들어도 그분은 어떤 인격적인 분이 아니라 절대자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때그때 모습을 바꿔서 나타나오시는 분이시니까 이 생장의 집에서는 이 생장의 집의 성신이 현대에 나타난 관세음보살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행사 자체가 절대자의 수호 속에서, 그리고 지금 구체적으로는 이 인류 광명화 운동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나타나오신, 현대에 나타나오신 관세음보살이라고 할까요? 그런 생장의 집의 성신의 인도 속에서 이 행사가 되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도움을 청하는 그런 의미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영신가를 한다고 하는 것은 신의 수호 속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진리의 장막이 이렇게 드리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그 영적인 장애라고 할까요? 마장이라고 하죠. 그런 일들이 이렇게 섞여서 들어오는 일들은 차단을 시켜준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실상관은 밝은 데서 하십시오. 어두운 데서 하시지 말고. 그리고 인위적으로 더 밝은 느낌을 받기 위해서 지금도 눈앞에 저도 조명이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눈앞에 스탠드 같은 밝은 빛을 눈앞에 이렇게 비춰놓고 하는 것도 마음이 밝아지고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뭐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은 책에는 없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활용하기도 합니다. 자, 먼저 이제 실상관에 들어가는 순서가 첫 번째 영신가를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이와 같이 실상관에 들어갈 때는 항상 자세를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자세를 갖추고 먼저 밝은 데서 영신가를 외우고 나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말씀드린 건 전부 이렇게 제가 소리를 내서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실상관에 들어갈 때는 마음속으로 이것을 외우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것 편이 더 마음에 집중이 잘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영신가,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와 같이 선언을 하게 됩니다. 인류 광명화를 위하여 일하시는 생장의 집의 성신이시여, 이 합장을 안테나로 하여 대생명과 나와 일체가 되게 하소서.
여기서 이제 나오죠. 인류 광명화를 위하여 일하시는 생장의 집의 성신이라는 분, 아까 설명드렸죠. 그분을 매개로 해서 그분을 통해서 이 합장을 안테나로 해서 그분의 인도에 의해서 이 합장의 안테나로 된 상태에서 대생명, 절대자라고 얘기했죠. 그분과 나와 일체가 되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선언을 하는 겁니다. 인류 광명화를 위하여 일하시는 생장의 집의 성신이시여, 이 합장을 안테나로 하여 대생명과 나와 일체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선언을 했으면은 그 다음에 나 지금 오간의 세계를 떠나 실상세계에 있노라. 내가 지금 앉아있는 곳은 대조화의 실상의 세계. 이와 같이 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나 지금 오간의 세계를 떠나 실상세계에 있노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clears throat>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각자 이 실상관을 하실 때 무슨 시, 무슨 구, 무슨 동, 몇 번지, 무슨 아파트, 몇 동, 몇 호 이렇게 라고 생각되는 그 공간에 앉아 계시면서도 사실은 그 세계는 더 이상의 물질의 세계가 아니고 우리들이 마음의 눈을 뜨고 봤을 때 모두가 신의 살리시는 작용으로 인해서 드러나온 영적인 대생명의 세계인 것이 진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대생명의 세계에 있다고 하는 것을 내가 이런 선언을 통해서 마음의 눈을 뜨고 그것을 확연히 이렇게 선언하고 느낀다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지금 오간의 세계를 떠나 실상세계에 있노라. 내가 지금 앉아있는 곳은 대조화의 실상의 세계. 아주 장엄한 기분으로 우주를 향해서 선포하듯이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그러고 났으면 이제 이미 이제 여러분들이 앉아 계시는 곳은 대조화의 실상 세계니까, 대생명의 세계니까 그 세계는 다음과 같이 염하는 6가지의 공덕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자, 먼저 무한지혜, 그 다음에 무한사랑, 무한생명, 무한공급, 무한환희, 무한조화. 대생명의 완전한 세계를 글자로 다 표현할 수는 없지만은 압축해서 표현한다면 대략 이런 6가지의 공덕으로 가득 차 있는 세계라고 상정을 하고 그 세계를 이렇게 마음으로 그린다고 하는 것입니다. 약간은 빠른 듯한 느낌으로 성신의 무한한 지혜받아, 성신의 무한한 지혜받아, 성신의 무한한 지혜받아, 성신의 무한한 지혜받아. 그 다음에 역시 또 성신의 무한한 사랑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사랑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사랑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사랑의 바다. 저는 이제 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기 위해서 호흡을 해가면서 말씀드리다 보니까 제 호흡의 그 길이로 봤을 때는 한 4번 정도, 약간 빠른 듯하게 말씀드리면은 4번 정도 하면 이렇게 대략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눈을 감고 마음으로 말을 하니까 성신의 무한한 지혜받아, 성신의 무한한 지혜받아 이렇게 마음으로 말을 하는 것이니까 뭐 4번을 하든 5번을 하든 6번을 하든 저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하여튼 성신의 무한한 지혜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지혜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지혜의 바다, 그 다음에 성신의 무한한 사랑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사랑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사랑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사랑의 바다. 그와 같이 해서 무한 생명의 바다, 무한한 공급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환희의 바다, 성신의 무한한 조화의 바다, 이 6가지 세계를 빠르게 선언하듯이 쭉 말씀으로 외우고 나서 그 다음에 모두가 대조화의 실상의 세계, 이 대조화의 실상 세계에 있으면 나 지금 신의 자식으로서 신이 베푸시는 무한한 살리시는 힘의 공급을 받고 있다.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 호흡과 관념을 동시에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29쪽에 보면 호흡과 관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명목하고, 명목한다는 것은 눈을 감는다는 겁니다. 명목하고 조용히 코로부터 숨을 들이쉬는 것입니다. 그때 코로부터 들이쉰다고 생각하지 않고 합장으로부터, 여러분들 합장하고 계시잖아요. 실상관 할 때. 그 합장으로부터, 그 합장한 그 손끝으로부터 생기, 우리를 살게 해주시는 힘, 결국 이 생기를 여기서는 숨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 실은 숨을 들이마시지만 진실은 이 합장한 손끝으로부터 생기, 살게 해주시는 힘이 흘러 들어온다고 호흡을 하면서 코로 들이마시면서 그렇게 사념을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기가 흘러 들어온다고 염해서 아랫배까지 쑥 걸림없이 숨을 가득 채우면서 신의 무한한 살리시는 힘이 자기 안에 흘러 들어온다, 흘러 들어온다고 숨을 들이쉬는 동안 몇 번이라도 반복해서 신의 생명이 자기 속에 흘러 들어오는 느낌을 깊이 하고, 여기가 중요하고 실제로 깊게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충분히 숨이 들어왔다고 생각되는 무렵 윗배, 즉 명치 부분이죠. 윗배에 숨을 아래쪽으로 내리미는 기분이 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가슴에 채웠다가 일단은 그 다음에 명치로부터 다시 아랫배 쪽으로 내리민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단전호흡이나 복식호흡이 안 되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단전호흡이나 복식호흡이 능숙하신 분은 이와 같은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아랫배로 들이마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안 되는 분을 전제로 계속 설명드리면은, 그러자면 명치 부위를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밀려는 기분이 되도록 하려면은 명치 부위를 뒤편으로 빨아들이는 심정으로 쑥 들어가게 하고, 그 다음 동시에 아랫배를 불룩 나오게 하며 윗배의 숨을 아랫배로 떨어뜨리라 그랬습니다. 하고 그 숨이 배꼽 밑 단전으로 가득 차서 충만감을 느끼라 그랬습니다. 그러자면 저는 좀 방금 소리를 냈지만 이런 소리를 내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랫배로 떨어뜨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전에 이제 충만감을 가득 느끼면서 이 명치 끝에 숨을 아랫배로 내리미는 기분일 때에 명치 끝에 있는 숨의 몇 분의 1을 코에서 약간 새 나가도록 해서 그 나머지의 숨만을 아랫배로 보내서 아랫배에 숨을 꽉 채우면 숨에 무리가 없어서 괴롭지 않다 그랬습니다. 할 때 약간 새어나가거든, 힘을 줄 때. 그러면서 지그시 내리 누르게 되면은 계속 지그시 내리 누르고 있는 동안에 하고 소리를 내진 않지만은 아랫배에 숨을 가득 채우고 이렇게 숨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단속하는 동안에 오랫동안 이것을 단속을 유지할 수가 있고 숨이 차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들이마신 걸 하나도 안 내보내고 그냥 아까우니까 그대로 이렇게 하려면 힘이 든다 이 말이야. 하고 할 때 약간은 새어나가거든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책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터득을 해서 하기는 아마 조금은 어렵게 느껴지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저는 제 나름으로 이해한 것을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충만한 느낌을 아랫배에 가볍게 힘을 하고 가볍게 힘을 지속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걸 저는 상징적으로 하고 이렇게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만 소리를 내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상징적으로 소리를 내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지그시 계속 아랫배에 힘을 지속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그냥 힘만 지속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때 신의 무한한 살리시는 힘이 가득 차 있다고 하는 자각을 깊게 하고 신의 무한한 살리시는 힘이 충만되어 있다. 아, 살게 해주시고 계시다. 아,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는 느낌을 계속 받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고 조금씩 보식을 하라고도 얘기를 하셨어요. 보충해서 호흡을 짧게 짧게 약간씩 보충을 해주면서 그 충만감을 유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식은 될 수 있는 대로 횟수를 많이 되풀이 해가지고 이렇게 충만감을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하시는데 그것은 능숙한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요. 일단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설명을 드리죠. 먼저 영신가를 외우고 그 다음에 인류 광명화를 위하여 일하시는 생장의 집의 성신이시여 이 합장을 안테나로 하여 대생명과 나와 일체가 되게 하소서. 이와 같이 선언을 했으면 그 다음에 나 지금 오간의 세계를 떠나 실상세계에 있노라. 내가 지금 앉아있는 곳은 대조화의 실상의 세계. 이와 같이 장엄한 기분으로 선언을 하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성신의 무한한 대생명의 바다에 훌륭한 내용을 6가지를 그 육공덕을 짧게 외우라 그랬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모두가 대조화의 실상의 세계, 실상세계에 있으면 나 지금 신의 자식으로서 신이 베푸신 무한한 살리시는 힘의 공급을 받고 있다.
그래서 호흡을 들이마실 때 그것을 단순한 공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살게 해주시는 힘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합장한 손끝으로부터 흘러 들어온다고 생각하면서 코끝으로 들이마셔서 가슴에 가득 채우고, 그 다음 하고 떨어뜨린 다음에 아랫배에 힘을 지그시 단속하면서 그 충만감을 계속 될 수 있는 대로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성신의 무한한 살리시는 힘이 가득 차고 넘쳐서 싱싱하게 하신다, 완전하게 하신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제가 이제 이 순서를 압축한 내용을 한글 파일로 해서 여러분들 보시기 좋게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참고를 하시고요. 실제 실습은 여기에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지금 충분히 말씀드린 겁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곱씹고 곱씹고 여러분 암기를 해가지고 여러분 스스로 터득을 하셔서 이런 도움 없이 영상을 보면서 따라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온전히 어떠한 이 세간의 소리나 이런 데 마음의 걸림이 방해를 받지 않는 조용한 공간에서 온전히 암기를 하신 상태에서 몰입을 해가지고 스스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다 해드리면서도 실제 실증 모습을 안 보여드리는가 하면은 벌써 다 보여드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런 데 의존해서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익숙해진다고 하는 것은 자칫하면은 가볍게 이 내용을 그냥 깊이 있게 느끼는 시간 없이 어떤 기술적인 부분으로만 받아들여서 이런 실상관이 지니는 진정한 가치라고 할까, 그 느낌이 조금이라도 훼손이 돼서 전달되면은 어떡하나 하는 그런 염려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설명을 잘 참고를 하셔서 충분히 자기 것으로 만든 다음에 깊이 있게 수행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은 최초에 2개월 동안에는 그저 한 달에 한 2주 이상은 하시라고 했고요. 매일은 못 하시더라도. 그리고 첫 해에 30분씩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아마 10분만 하셔도 굉장히 힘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의사항을 몇 가지 소개를 드립니다. 저도 어제 여기 나오셔서 저희 단체에서 실상관 하시는 분의 모습을 잠깐 뵀더니 어깨가 막 이렇게 약간 벌어져 가지고 힘이 들어가 계시더라고요. 그럴 때는 어깨가 아파서 나중에 오랜 시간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자꾸 어깨에 힘이 들어갔는지 본인이 점검을 하시면서 하는 게 좋아요. 최대한 힘을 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정삼각형에 너무 벌어지거나 너무 좁지 않게 이렇게 마음을 써서 삼각형으로 편안하게 자세를 유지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아랫배까지 숨이 잘 안 내려간다는 분들이 참 많아요. 특히 여성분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배가 이렇게 좀 굽어 있어서 배가 편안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럴 때는 약간 아랫배를 전방으로 이렇게 내밀어서 배를 좀 편안하게 해서, 그러니까 아랫배가 나온다고 하는 것은 옆에서 봤을 땐 등에 이렇게 굽은 부분이 있죠? 이렇게 S자처럼 그 척추 부분이 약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도록 인위적으로 약간 아랫배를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서 힘을 주고 숨을 떨어뜨리면 단전으로 숨이 모여지기가 쉽습니다. 특히 이제 마른 분들이 이렇게 엉덩이 위치가 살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엉덩이 위치가 낮아서 배가 자연히 이렇게 굽어지기 쉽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 분들은 대체로 발을 좀 깊게 겹쳐 앉아서, 얇게 겹쳐 앉는 것이 아니라 깊게 겹쳐 앉아서 엉덩이의 위치를 좀 높게 해주면 아랫배가 쉽게 앞으로 자연히 나오기가 쉽다고 또 설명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질문이 가끔 있습니다. 이렇게 합장을 하고 있는데 감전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합장을 하고 이렇게 계속 단전호흡을 하면서 이렇게 외우는 말씀들을 외우고 있으면 저는 제일 먼저 드는 증상이 이 미간에 뭔가 이렇게 엄청나게 집중되는, 이렇게 뭘로 말로 표현은 안 되는데요. 지릿지릿하면서 이렇게 전기가 모이는 듯한 그렇게 징한 이런 느낌이 옵니다. 이것은 자세에서도 다 얘기 드렸지만 생명자기가 가장 왕성한 미간과 숨 그리고 손바닥을 한 곳으로 모았기 때문에 생명자기가 아주 농후하게 발현되고 있다고 하는 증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손이 막 떨리거나 신체가 막 자기 의지하고 상관없이 진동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대체로 이제 두 가지 경우라고 얘기하시는데, 첫 번째는 자기도 모르게 잠재되어 있었던 빙의령이 이렇게 생명 자기가 왕성해지니까 거기에 의해서 자기도 모르게 떠올라오는 경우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없는 편이 제일 좋은데, 그런 영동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영동 현상이 일어나면은 그것을 너무 이거 뭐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가 보다 하고 자꾸 재미있게 생각하면서 그 현상을 따라가고 있으면 그 빙의령이 언제까지나 떠나지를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한 10여 분 정도 그냥 떨리는 채로 몸을 맡기고 있다가 어느 정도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은 그 다음에 자기 의지를 갖고 자세를 갖추려고 노력하면은 영동 현상이 또 어느 정도 가벼워진다고 하셨거든요. 그럴 때 계속 정신을 통일해서 이런 실상관을 하는 것도 좋다고 하셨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자기가 자기 스스로 치유하는 힘이 왕성해져서 그렇게 뭔가 몸에 어떤 이 부위가 이렇게 많이 발현되는 생명 현상이, 생명자기가 왕성하게 발현되어 와서 아픈 곳이 치유되기 위해서 일어나오는 그런 현상도 있다 그랬습니다. 이럴 때는 대체로 자기도 모르게 이 자기가 안 좋은 것을 자기도 모르게 수행 중에 이렇게 주무르게도 되고요. 또 척추가 앞으로 굽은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뒤로 젖히게 되는 일도 일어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본래 자리로 이렇게 회복시키는 그런 작용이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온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내장 이 기관에서 뭔가 꾸룩꾸룩 소리가 난다든지 해서 뭔가 막혔던 것이 이렇게 뚫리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경우도 있다고 했습니다. 어느 것이나 생명자기가 왕성해져서 바른 쪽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좋은 현상이니까 너무 놀래거나 겁을 내시거나 하실 필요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 뒤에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실 만한 좋은 이런 주의점들이나 실상관의 의미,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실려 있으니까요. 모쪼록 시간이 나실 때 우선 이 생명실상 8권 관행편을 한번 전체를 쭉 정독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 방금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의미를 하나하나 깊이 다 새기고 난 다음에 암기를 하셔서 그 다음에 아주 그 고요한 공간에서 본인 혼자 이렇게 깊이 몰입한 가운데서 실상관을 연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 실상관이 어느 정도 몸에 익숙해져서 자연스럽게 몰입이 되는 그런 시간으로 화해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